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농업재해보험법은 그 1차, 손해평가사 1차에서 25문제 나와요. 25문제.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 들어가기 전에 농업재해보험법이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고, 어떻게 시험이 어떤 부분에서 나오는가, 요거에 대해서, 요거나, 그 다음에 이제 공부 방법에 대해서 잠깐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농어업재해보험법이 있고, 여러분들이 이제 보다 보면 손해평가 요령이 있고, 손해평가 요령, 그 다음에 이제 부록으로 나온 게 손해평가 조사 방법하고 보험금 계산 방법, 요거에 대해서 이렇게 쭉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시험이 여기 보통 농업재해보험법이 있잖아요. 법하고 시행령에서 한 15문제 나와요. 15문제 정도 나오고, 그 다음에 손해평가 요령이 있잖아요. 손해평가 요령 여기하고, 그 다음에 부록의 조사 방법하고 보험금 계산 있잖아요. 보험금 계산이 한 요쪽에 합쳐서 한 10문제 정도 나오거든요. 10문제 나오는데 여기서 한 8문제 나오고 요령에서 나머지 조사 방법하고 보험금 계산 방법 있잖아요. 이거 한 문제 정도씩 나와요. 예전에는 한 여기서 조사 방법 및 보험금 계산 방법에서 한 4문제 정도 나왔는데 최근에는 한 2문제 정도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이제 요렇게 구성이 돼서 시험 문제에 나온다고 이렇게 뭐 여러분들 아시면 되고, 그 시험 출제는 대부분 이렇게 법조문 있잖아요. 법조문하고 여러분들이 저 법조문에서 그대로 나와요. 문장만 좀 바꿔갖고. 그래서 법조문하고 기출문제 있잖아요. 기출문제 위주로 공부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법조문만 보면은 눈에 잘 안 들어와요. 눈에 잘 안 들어오니까 기출문제하고 이렇게 다 대조하면서 이렇게 보시면은 그 법조문이 눈에 잘 들어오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그렇게 공부하시면 80점 이상 다 맞을 수 있어요. 이쪽에 있는데. 약간의 농업재해보험법이 보험법보다는 점수 획득하기가 조금 까다로워요. 보험법이 점수 확보하기는 더 쉬워요. 이쪽에 있는데. 그래서 주로 여러분들의 공부는 법조문하고 기출문제 위주로 이렇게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교재는 이 법조문 앞에다 쭉 실어놓고, 그 다음에 기출문제를 뒤쪽에다 싹 이렇게 수록을 해놨어요. 기출문제도 법조문에 이렇게 딱 해당되는 파트별로 기출문제 싹 이렇게 추려가지고 이렇게 해놨거든요. 여러분들 보기 편하게. 그래서 기출문제하고 법조문하고 이렇게 비교하면서 이렇게 공부하시면, 공부 또 수월하게 공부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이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법이 있고 시행령이 있어요. 법이 있고 시행령이 있거든요.
이 법은 뭐냐, 국회에서 제정한 거예요. 국회에서 제정한 거고, 시행령은 대통령령으로 하는 거예요. 대통령령으로. 그래서 이 법에서는 이게 좀 포괄적으로 규정을 해놓고 국회를 통과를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시행령은 이 법 테두리 안에서 구체적인 것들을 이렇게 작성해서 대통령령으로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자, 요렇게 조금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의 법이 시행령이 따로 있는데, 제가 법에 해당하는 시행령 부분 있잖아요. 그 부분을 같이 이렇게 싹 묶어놨어요. 여러분들 공부하기 편하게. 그래서 제가 교재 보면은 공부하기 편하게 해놨으니까 그 교재 보고 이렇게 쭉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농업재해보험법은 그렇게 어려운 내용들은 아니에요. 어려운 내용들은 아닌데, 이제 무슨 문제가 있냐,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이 용어 같은 거, 이런 것들이 낯서니까 강의 들으면서 용어 같은 것만 이렇게 좀 숙지를 하시면은 혼자 공부해도 충분해요. 자, 농업재해보험이라서 농업과 어업에 관련된 거예요. 농업과 어업. 이렇게 해서 농어업 재해보험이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구성을 보면 1장은 여기 총칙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2장은 재해보험 사업에 대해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3장은 재보험 사업 및 재보험이요. 재보험 사업 및 농업재해 재보험 기금에 대해서 이렇게 쭉 언급이 되어 있고, 4장은 재보험 사업 관리, 5장은 벌칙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그래서 이게 총칙 내용은 이제 뭐 농업 재보험 목적, 정의, 기본 계획 및 시행계획으로 수립 시행, 재보험 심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쭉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재보험 사업에 대해서는 재보험의 종류, 재보험의 목적물, 그 다음에 보상의 범위, 보험 가입자, 보험 사업자, 보험률, 보험 모집, 뭐 이런 것들에 쭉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이제 11조부터는 손해평가에 관련된 거, 손해평가사들은 무엇이고, 손해평가사 업무, 뭐 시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쭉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3장에 보면 재보험 사업 및 농업재해 재보험 기금에 나와 있는데, 이거는 농업재해보험은 정책보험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보험료 일부나 이런 것을 정부에서 다 지원을 해줘요. 지원을 해주는데, 또 지원을 해주고 사고가 많이 나가지고 보험금이 많이 나가버리면은 재보험 사업자 때 그 보험금도 걷어놓은 보험료를 초과해버린 보험금들 있잖아요. 보험금이 나가버리면은 정부에서 재보험 형태로 또 지원을 해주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재보험에 대해서 여기서 이렇게 쭉 정의를 해놨거든요. 이쪽에.
나머지 이제 재보험 사업 관리, 그 다음에 이게 벌칙과 이게 과태료 있잖아요. 여기서도 꼭 한 두 문제 정도 시험 나와요. 벌칙하고 과태료. 이런 것들 잘 해놔야 돼요. 그 다음에 손해평가 요령은 여기 농림수산식품부 장관이나 그 해양수산부 장관 있잖아요. 요런 사람들이 만드는 손해평가 가이드라인이에요. 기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손해평가 기준에 대해서 이렇게 쭉 나와 있거든요. 이쪽에. 뭐 법 조문이 이렇게 많지는 않아요. 이쪽에 있는데. 뭐 손해평가 조사 방법 및 보험금 계산, 요거는 2차를 공부하신 분들은 이런 것들은 수월하게 공부할 수 있어요. 수월하게 공부할 수 있는데, 여기 보험금 계산에서도 간단한 마지막 산식 있잖아요. 보험금 산식만 나와요. 이쪽에 조사 방법이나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혼자서 쭉 한번 훑어보시면 돼요. 이쪽에 있는데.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제 본격적으로 공부 들어가기 전에 이게 농업재해보험 운영 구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그 다음에 농업재해보험이라는 게 뭐냐. 농업이나 어업재해로 발생하는 농작물, 임산물, 양식수산물, 가축 및 그 다음에 농업용 시설물에 피해가 발생했을 때 그 손해를 보상하기 위한 보험이 농업재해보험이에요. 이쪽에 있는데. 그래서 농작물이나 임산물, 양식수산물, 가축 이런 것들을 재배하고 이렇게 양식하기 위해서는 여기 또 시설이 필요하잖아요. 이 시설도 보장을 해줘요. 재해로 피해가 왔을 때 농작물이나 임산물이나 양식수산물이나 가축이나 피해가 온다든가 그에 따른 시설이 피해가 왔을 때에 그것을 보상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보험이 농업재해보험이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그러면 이제 농작물, 임산물, 가축, 양식, 수산물이 나오는데 이것들이 뭐냐? 농작물이라는 것은 농가 밭에서 재배하는 작물이에요. 쉽게 해서 벼나 사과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걸 농작물이라고 그래요. 임산물이라는 것은 산에서 재배하는 작물 있잖아요. 산에서 이런 게 밤이나 떫은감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 갖다 임산물이라고 그래요. 저게. 가축은 가축이고 소, 말, 돼지, 가금, 기타 가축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런 것들이 피해가 왔을 때 보상하는 것이 그 가축 재해보험이고, 이렇게 가축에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가금이 있는데, 가금은 이제 닭이나 오리 같은 거 있잖아요. 털 달리고 알 낳는 걸 가금이라고 그래. 가금. 기타 가축에서는 사슴이나 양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갖다 기타 가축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것도 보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양식 수산물이라는 것은 바다에서 나오는 수산물 중에서 양식이 가능한 수산물 있잖아요. 요거를 갖다 양식 수산물이라고 그래요. 양식 수산물. 양식 수산물에는 미역, 뭐 전복, 넙치 같은 거 있잖아요. 요런 걸 갖다 양식 수산물이라고 그래요. 저기 있는데. 이게 농업재해보험에는 이게 농산물 재해보험, 임산물 재해보험, 가축재해보험, 양식수산물 재해보험이 있거든요. 이렇게 종류로는. 농산물 재해보험은 이 농작물에 피해가 왔을 때 있잖아요. 이거를 갖다 농산물 재해보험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있는데.
아, 이게 농산물이 아니고 농작물이죠. 농작물. 이게 여기 농작물 재해보험은 이 농작물에 피해가 왔은 거고, 임산물 재해보험은 임산물에 피해 왔을 때 보상하기 위한 보험이 있잖아요. 이게 임산물 재해보험이고, 가축 재해보험은 가축에 이제 피해가 왔을 때 보상하기 위한 보험이고, 양식수산물 재해보험은 양식수산물에 피해가 왔을 때 보상하기 위한 보험이 있잖아요. 이걸 양식수산물 재해보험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농어업 재해보험 종류에는 네 가지가 있다. 이렇게 조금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어떤 재해가 왔을 때 보상을 하냐, 이 농작물 같은데 자연재해나 조수해나 병해충이나 화재가 왔을 때 뭐 농작물하고 임산물이 있잖아요. 요거는 자연재해, 조수해, 병충해, 화재가 왔을 때 보상을 하거든요. 이 자연재해라는 것은 뭐 태풍, 강풍 등 이런 것들 다 자연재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조수해는 새나 짐승 있잖아요. 새나 짐승 요런 것을 갖다가 그 조수해라고 그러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그 다음에 병해충, 병충해 같은 거, 병충해, 그 뭐 세균 같은 것이 이렇게 뭐 병충해로 피해를 입었다든가 요런 것을 갖다가 그 피해를 입었을 때에 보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새나 짐승으로 피해를 입은 거 있잖아요. 요걸 갖다가 조수해라고 그래요. 이게 새, 짐승 중에서 요즘 멧돼지로 많이 피해가 오거든요. 요런 거 이쪽에 있는데. 그 다음에 가축하고 양식수산물은 자연재해와 질병하고 화재로 피해가 왔을 때 보상을 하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그리고 여기도 양식수산물도 자연재해나 질병, 화재가 왔을 때. 그리고 농산물하고 임산물에는 이게 자연재해와 조수해와 병해충이 이렇게 들어가는데, 화재가 들어가는데, 가축하고 양식수산물은 조수해와 병해충 대신에 질병이 들어가요. 여러 것들은 동물이니까 약간 이건 식물이니까 조수해와 병해충이 들어가고, 여기는 동물이니까 조수와 병해충 대신에 질병이 들어가거든요. 이쪽에. 요거 이렇게 좀 구분해 놓으셔야 돼요. 이쪽에. 그 다음에 이제 법상 농업재해보험을 취급할 수 있는 기관이 있잖아요. 요거는 수협중앙회하고 산림조합중앙회하고 보험회사가 취급할 수 있어요. 이쪽에 있는데, 요거 수협중앙회하고 산림조합중앙회하고 보험회사. 여기 농업중앙회는 여기 농업재해보험 취급하는 기관 아니에요. 여러분들 시험에 농업중앙회 나오면 이거 다 오답이에요. 이게 농업재해보험을 취급할 수 있는 기관은 수협중앙회와 산림조합중앙회와 보험회사가 취급이 가능하다. 그리고 농작물하고 임산물하고 가축 있잖아요. 가축은 요건 이제 보험회사에서 취급해요. 보험회사. 양식수산물 재해보험 있잖아요. 이건 수협중앙회에서 취급하고 이쪽에. 그래서 농작물하고 임산물 있잖아요. 임산물은 보험회사 중에서 NH농협손보가 취급해요. NH농협손보가 단독으로 취급하고, 가축재해보험 NH농협손보 등 6개 기관에서 취급하고 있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이렇게. 그리고 양식수산물은 수협중앙에서 취급한다. 그리고 이 산림조합 중앙회는 이렇게 재해보험 사업자는 될 수는 있지만 실질적으로 실무적으로는 지금 이렇게 농업재해보험 취급은 안 하고 있어요. 이쪽에 있는데.
그리고 취급 주관부서는 농작물하고 임산물하고 가축은 농림수산 축산식품부가 취급 주관부서예요. 주관부서고, 양식수산물은 양식수산물 재해보험은 해양수산부가 주관부처예요. 이쪽에 이거는 양식수산물은 바다에서 나오는 수산물이니까 해양수산부가 주관해서 이렇게 취급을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재해가 와서 갖고 피해가 왔을 때 손해평가를 담당하는 누가 담당하냐? 농작물하고 임산물하고 가축 있잖아요. 여기는 손해평가사하고 손해평가인하고 손해사정사가 담당을 하고, 양식수산물 재해보면 손해평가인하고 손해사정사가 담당하고 있어요. 손해평가사는 양식수산물은 아직 평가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손해평가사는 이 농어업재해보험법에 의해서 시험에 합격한 사람이에요. 합격한 사람이고, 손해평가인은 이게 재해보험 사업자 있잖아요. 재해보험 사업자. 재해보험 사업자가 이렇게 이촉하는 사람들이에요. 손해평가인은 이렇게 이촉하는 사람들이고, 손해사정사는 보험업법에 의해서 이렇게 시험에 합격한 사람이에요. 합격하고 금융감독원에 등록돼 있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여기 손해평가사는 농림수산식품부에 등록돼 있는데, 손해사정사는 금융감독원에 등록돼 있어요. 이쪽에 있는 사람들. 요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돼요. 이쪽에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그리고 여기가 손해평가인 이쪽 그 자격, 이쪽 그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잖아요. 이건 구체적으로 기준에 좀 있어요. 요거는 이제 법조문 공부하시면서 여기 거기에 나오거든요. 그때 이제 상세히 이제 공부하시면 돼요. 이쪽에 있는데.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또 하나 좀 알아놓을 게 조합 운영 구조 있잖아요. 조합은 어떤 구조로 운영되냐. 농업의 종사자들 있잖아요. 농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같이 출자해 같이 만들어 놓은 거 있잖아요. 이게 지역농업 협동조합이에요. 이게 지역농업 협동조합이고, 이게 지역농협 있잖아요. 지역농협이 이렇게 또 출자해서 만들어 놓은 게 농협중앙회예요. 농협중앙회. 그리고 농협중앙회가 출자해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있잖아요. NH농협은행, 그 다음에 농협손보, 그 다음에 NH농협 생명보험, 요렇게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역에서 이제 농업의 종사자들이 있잖아요. 자기들을 이해를 증진하기 위해서 이렇게 협동조합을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만들어 놓고 여기에 이제 지역농협이거든요. 지역농협이 또 이렇게 각각 출자해 갖고 만드는 게 농협중앙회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니다 보면은 무슨 농협, 뭐 앞에 지역명이 붙은 농협 있잖아요. 이게 지역농협이에요. 이게 단위농협이라고도 하거든요. 이쪽은 농협은행의 지점은 요거하고 틀려요. 여기. 이거 여기 이제 지역농협하고 요렇게. 그리고 이제 저기 재해보험 사업 있잖아요. 여기 NH농협 손보에서 이렇게 취급하고 있어요. 농작물하고 임산물하고 가축은 이렇게 하고, 실질적인 실무는 이게 지역농협에서 다 해요. 여기서 보험 가입도 시키고, 그 다음에 손해평가 실무도 담당하고.
손해평가 실무. 요렇게 여러분들이 손해평가 관련한 자료 같은 거 있잖아요. 지역농협 가서 이렇게 받아가지고 나중에 이게 평가하러 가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그래서 여기 NH농협이 이 지역농협에다가 이렇게 위탁해 놨어요. 이렇게 보험 가입이 있잖아요. 보험 가입하고 손해평가하는 거 있잖아요. 요거 저쪽으로 다 위탁을 해놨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coughs> 자, 그 다음에 수산업 종사자들이 또 출자해갖고 만든 게 뭐냐면, 지구별 수산업 협동조합입니다. 지역 협동조합이죠. 그리고 지역 협동조합 이렇게 쭉 수산업 협동조합 이렇게 또 출자해서 만드는 게 수협중앙회예요. 그리고 수협중앙회가 이렇게 또 출자해갖고 수협은행을 만들어 놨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그래서 양식 수산물 같은 경우도 여기 있잖아요. 이 지역 수산업 협동조합에서 그 실무 보험 가입하고 손해평가 실무는 여기서 이렇게 담당하고 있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그 다음에 산 소유한 사람 있잖아요. 산을 갖다 임야 소유한 사람들이 또 이렇게 자기들의 이해를 증진해서 만들어 놓은 게 지역 산림조합이에요. 지역 산림조합. 그리고 지역 산림조합 이렇게 출자해서 뭐 만들어 놓은 게 산림조합 중앙회거든요. 이쪽에. 산림조합 중앙회는 뭐 은행이나 보험회사 이런 것은 없어요. 이쪽에 있는데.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농업재해보험 취급할 수 있는 기관들 있잖아요. 이 산림조합 중앙회하고 수협중앙회하고 이 보험회사 있잖아요. 보험회사가 취급할 수 있다. 요렇게 좀 아시고, 조합은 요런 형태로 이렇게 운영이 된다. 요렇게 조금 여러분들이 알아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농어업재해보험 있잖아요. 요거는 정책보험이에요. 정책보험. 정책보험 해가지고 정부에서 다 지원해 주거든요. 보험료도 지원해 주고, 나중에 이제 일부 정부에서 이게 그냥 왜냐, 농업재해보험 같은 거는 워낙 이렇게 한 번씩 사고가 나면 대형 사고가 나기 때문에 재해가 크게 나기 때문에 요거 민간인 취급하기가 좀 어려우기 때문에 정부에서 다 지원해 줘 가지고 취급을 하고 하게끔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지원하는 거 보면 여러분들은 이제 우선 보험료라는 것은 보험료에서 보험 가입자 있잖아요. 보험 가입자가 재해보험 사업자 있잖아요. 재해보험 사업자한테 내는 돈이에요. 내는데 이 보험료는 순보험료와 부가보험료로 구성되어 있어요. 순보험료와 부가보험료. 순보험료는 뭐냐? 보험금 지급 재원이에요. 부가보험료는 뭐냐? 사업비 재원이고. 그래서 보험료 안에는 보험회사에서 쓸 이렇게 사업비 있잖아요. 모집 수수료나 뭐 직원들 인건비, 그것까지 싹 합쳐져 있거든요. 이렇게 보험료에. 그래서 이 순보험료 있잖아요. 순보험은 정부와 지자체에서 일부 지원을 해줘요. 이쪽에. 이게 정부에서 보통 한 50% 지원해주고, 예, 지자체에서도 한 40% 정도 지원해 주거든요. 그리고 보험 가입자가 순보험료의 한 10% 정도만 납입을 하면 돼요. 이쪽에 정부에서 다 지원을 해주고 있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그 다음에 부가보험료는 사업비 재원인데 이게 정부가 전액 지원해줘요.
부가보험료는 정부가 전액 다 지원해 주거든, 이쪽에 있는데. 이거 지자체에서는, 이렇게 지자체 있잖아요. 지자체에서는 순보험료의 일정 부분만 지원해 줘요. 부가보험료는 그 정부가 다 지원을 해주니까. 이게 순보험료는 정부와 지자체에서 일부 지원을 하고, 부가보험료는 정부가 전액 다 지원해 준다는 거죠. 그래, 그렇게 되고, 그리고 이제 또 재보험으로 보험금을 갖다 추가 지원해 줘요. 재보험으로. 자, 이게 뭐냐면, 보험 가입자가 보험회사에다 보험을 내면 보험회사가 재보험회사에다 또 보험을 가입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제 쉽게 얘기하면은 항공기 같은 걸 하나 예를 들어보죠. 이제 보험 가입자가 보험회사도 항공기를 가입하면 항공기 사고 나면 보험금이 너무 많이 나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보험회사가 재보험회사다가 다시 또 보험을 가입해요. 요 최초 가입하는 것을 갖다 원보험이라고 하고, 보험회사가 또 재보험회사다 가입한 거 있잖아요. 요걸 재보험이라고 그래요. 재보험. 근데 이제 농작물 재해보험도 이제 보험 가입자가 보험회사 가입하면 보험회사가 또 재보험회사다 가입을 이렇게 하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이 재보험회사 주체가 농작물 재해보험, 농업 재해보험은 정부예요, 정부. 정부가 재보험 형태로 이렇게 또 해가지고 이렇게 보험회사에다 이제 최초에 정부에서 이 보험료 있잖아요. 보험료나 부가보험료도 다 지원해주고, 보험료 중에서 보험 가입자가 이렇게 내는 보험료 있잖아요. 보험료에도 다 지원을 해주고, 근데 여기에서 이거 지원해주고 가입자가 낸 보험료를 있잖아요. 보험료를 여기서 이제 보험회사가 사고가 나면 보험금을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돈으로 보험금을 줘야 되는데, 이 대형 사고가 예상했던 것보다 너무 크게 나가지고 보험회사가 이 걷어놓은 보험료로 보험금을 못 줬을 경우는 정부가 재보험 형태로 해서 여기다가 또 지원을 해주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이 초과된 보험금 있잖아요. 초과된 보험금. 이 초과된 보험금을 정부가 재보험 형태로 또 지원을 해주고 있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농업재해보험은 정책보험으로 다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자, 여러분들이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이쪽에 있는데. 자, 이번 시간에 좀 해드린 것은 요런 구조로 농업재해보험이 운영이 된다. 그래서 요런 거 이렇게 좀 그 조합이 어떻게 조합 중앙회 같은 것이 어떻게 형성이 되고, 보험을 어떻게 지원해주고, 농작물 재해보험이라는 농업재해보험이라는 게 뭔가, 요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알고 여러분들이 이제 법문 들어가서 조항 하나씩 보면서 이렇게 보시면은 조금 더 전체적인 걸 이해하는데 조금 수월할 거예요. 이쪽에 있는데. 자, 이번 시간은 간략하니 요렇게 뭐 농업재해보험 구성이 어떻게 돼 있고, 그 다음에 그 재보험 사업자는 누가 할 수 있고, 손해평가는 누가 하고, 그 다음에 정부 지원은 어떻게 되겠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렇게 좀 살펴봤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향후로 법문에 자세히 상세하게 다 나와요. 나오니까 거기 가서 구체적으로 이렇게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